핀테크 기업이 금융클라우드 이용 A부터 Z까지의 첫 번째 세션을 맡게 된 코스콤의 현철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 세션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핀테크 기업이 금융클라우드 사용을 코스콤에서, 두 번째 세션은 금융 분야에서의 AI 활용 제언을 네이버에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핀테크 기업이 클라우드 보안 compliance 대응 방안을 안랩에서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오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네, 그럼 핀테크 기업이 금융클라우드 사용 사례를 발표하겠습니다. 순서는 금융클라우드의 이해, 핀테크 금융클라우드 지원 사업 소개, 핀테크 금융클라우드 우수 사례, 코스콤 금융클라우드 서비스 순으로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 예, 2000년부터 15년간 금융투자업계 정보 플랫폼 서비스 개발 및 운영을 담당하였고, 2015년부터는 3년간 사내 벤처를 지원하여 한국어음중개 90days라는 상품을 오픈하였으며, 2020년과 21년에는 한국핀테크 지원센터 주관하여 금융클라우드 지원 사업을 수행하였습니다. 네, 지금은 금융클라우드 솔루션 개발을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오신 분들은 클라우드라는 용어는 많이 접해 보셨을 겁니다. 그럼 금융 클라우드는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네, 금융 클라우드란 금융위원회 전자금융감독규정 제14조 2에 따른 세부사항을 안내하는 금융보안원의 금융 분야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이용 가이드를 준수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말합니다. 금융기관뿐만 아니라 핀테크 기업에게도 보안성이 확보된 클라우드 서비스 이용을 지원함으로써 안전한 서비스 개발 및 운영을 뒷받침하여 금융소비자 보호를 더욱 강화하실 수 있습니다. 네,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린다면 금융클라우드는 금융기관 기본적 준수사항인 전자감독 규정을 100% 만족하는 구성을 갖추고 있으며, 일반 퍼블릭 클라우드 사업자와는 달리 금융 전용존, 국정원 인증장비, 그리고 24365 고객지원센터를 직접 운영하는 클라우드 사업자를 말합니다. 네, 그럼 핀테크 기업은 왜 금융 클라우드를 주목하고 있을까요?
핀테크 기업들은 IaaS, PaaS 등의 기본 인프라뿐만 아니라 금융기관과의 연계 서비스 등을 통하여 혁신 금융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는 클라우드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또한 오픈뱅킹, 온라인 투자 연계금융업, 마이데이터 사업자 등의 인허가를 받기 위하여 금융권 수준의 아주 높은 인프라를 요구받게 되었습니다. 이를 충족하기 위해서는 일반 퍼블릭 클라우드가 아닌 금융 클라우드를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처럼 핀테크 기업이 금융 클라우드를 정부가 2020년부터 꾸준하게 지원하고 있는데요. 그 배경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네, 금융위원회는 19년 핀테크 scale-up 지원 정책을 추진하여 핀테크 산업 생태계를 고도화하고자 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신기술 적용 과정에서 대용량, 고성능의 데이터를 처리를 가능케 하는 국가 인프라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핀테크 기업들의 보안 수준을 향상시켜줌으로써 국민의 지갑을 안전하게 보호하고자 금융클라우드 지원 사업을 추진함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한국핀테크 지원센터의 금융클라우드 지원 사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금융클라우드 지원 사업은 금융위원회의 핀테크 기업 대상 맞춤형 성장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한국핀테크 지원센터가 주관하고 있습니다. 네, 평가를 통하여 선정된 핀테크 기업은 1년간의 금융클라우드 이용 보조금을 바우처 형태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2020년과 21년에 각각 60개사가 선정하여 성공적으로 운영하였으며 22년 사업도 현재 진행 중으로 있습니다. 네, 그럼 금융클라우드 지원 사업을 통하여 핀테크 기업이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금융클라우드 이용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핀테크 기업들이 CSP 안정성 평가 항목을 충족하는 금융클라우드 서비스 이용하여 금융혁신 서비스 개발 및 운영할 수 있도록 인프라, 데이터, 각종 솔루션을 지원받을 수 있는 금융클라우드 이용 바우처를 지원받습니다. 기업당 월 최대 800만 원까지의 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기업의 자부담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두 번째로 클라우드 구축 및 이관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핀테크 기업들이 자체 구축할 수 있도록 구축 가이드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인프라 전문 인력이 부족한 경우에는 전문 CSP 또는 MSP사의 컨설턴트 또는 엔지니어에게 금융 클라우드 이관 구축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 보안 컨설팅 및 managed 서비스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핀테크 기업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금융 라이선스 인허가와 관련된 보안 점검 가이드 및 보안 컨설팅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마이데이터, 오픈뱅킹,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 등 인허가의 지침이 될 셀프 보안 점검 가이드를 제공해드렸으며 기업별 상황에 맞는 보안 컨설팅 서비스도 제공해드렸습니다. 네 번째, 클라우드 이용자 교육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핀테크 기업들이 금융 클라우드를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개발자 위주의 금융 클라우드 활용 실습 교육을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으로 진행하고 해드렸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사진은 한국 핀테크 지원센터 마포 프론트원에서 오프라인으로 교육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추가적으로 핀테크 교육 플랫폼과 협업하여 다양한 기술, 업무 교육 프로그램까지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세한 세부사항은 한국핀테크 지원센터 홈페이지인 fintech.or.kr을 접속하시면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업을 수행하면서 핀테크 기업이 가장 많이 저희에게 질문을 하였던 내용과 실제 사례를 모아보았습니다. 네, 첫 번째로 금융 클라우드 환경에서 망분리를 어떻게 하는지를 가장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네, 금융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망분리는 VPC라는 논리적으로 격리된 네트워크 대역을 통하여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각각의 VPC는 별개의 네트워크 대역을 할당받을 수 있으며 이는 다른 VPC 네트워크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를 활용하여 네트워크 보안이 필요한 환경에서 개발망, 테스트망, 운용망 등을 개별적인 환경으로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네트워크 접근 통제나 SSL VPN 또는 IPsec VPN 등으로 이용자 단말, 업무용 단말, 관리용 단말 등을 인터넷과 분리된 망분리 요건을 만족하는 구조도 갖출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금융기관 같은 대외 연계 구성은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금융클라우드의 대외 연계 서비스는 클라우드 커넥터를 이용하여 on-premise 금융회사 등과의 전용 private 네트워크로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방식은 전용 회선 또는 전용 회선과 IPsec VPN 또는 인터넷 회선과 IPsec VPN을 선택 구성하실 수 있으며 거의 모든 종류의 VPN 모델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핀테크 기업은 가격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인터넷 회선과 IPsec VPN 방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on-premise의 DR 재복구와 금융 클라우드의 DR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네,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기존의 DR 경우처럼 active standby 형태의 구성이 가장 많습니다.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서버의 데이터를 정기적으로 백업하고 보관하는 데이터 백업 서비스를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DR은 multi-zone이라는 개념을 이용하여 active active 형태로 아주 빨리 쉽게 구성이 가능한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이처럼 제공되는 서비스로 핀테크 기업들이 금융 클라우드로 이관 구축 전환 시 어떤 절차를 진행되었고 그리고 실제 사례는 어떻게 됐는지 잠깐 보시겠습니다. 핀테크 기업이 타 클라우드 또는 on-premise 환경에서 금융 클라우드로 전환 시 단계별 추진사항을 정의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행 조직을 통하여 시스템 전환 서비스 및 보안 개선 서비스 등 상세 지원 전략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migration 같은 부분을 특히 전략을 제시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사례인데요. 일반 public cloud에서 중요 데이터를 저장하기에는 불안해 찾아온 고객입니다. 중요 데이터를 금융 클라우드로 이관해드렸으며 어플리케이션 서버와 DB 서버는 전용 회선 등을 통하여 구축해준 사례입니다. 지금 현재는 어플리케이션 서버도 금융 클라우드에서 서비스를 지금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두 번째 사례인데요. 신규 구축을 금융클라우드 제공하고자 저희에게 간단한 개념도를 갖고 오셨던 고객입니다. 저희 수행 조직에서 금융클라우드 아키텍처를 설계하여 금융클라우드로 구축해준 사례입니다. 네, 그럼 이런 금융클라우드 지원 사업을 통하여 핀테크 기업들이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를 보겠습니다. 네, 2020년과 21년 통계를 보시면 자산관리 20개사, 자금조달 및 대출 20개사, 인슈어테크 13개사, 결제 및 송금 24개사 등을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이를 통하여 마이데이터 사업자 4개사, 온투업 2개사, 그리고 오픈뱅킹 1개사 등 인허가를 취득하여 금융권 수준의 아주 높은 인프라를 확보해드렸습니다. 네, 실제 이보다 더 많은 기업이 인허가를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수혜 기업들의 반응은 어땠는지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수혜 기업들이 받았던 수혜 기업들의 CTO 분들의 이야기를 잠깐 동영상으로 보겠습니다.
2019년에 금융위 지정 대출비교 혁신사업자가 되면서 코스콤의 금융클라우드를 쓰기 시작했는데요. 작년에 마이데이터 사업자를 준비하면서 코스콤 금융클라우드의 진가를 확실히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마이데이터 사업자를 준비하려면 전산 인프라 요건 충족을 위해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해야 하는데요. 수많은 보안 요건들 중에 상당 부분을 코스콤 금융클라우드를 쓰는 바람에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망분리의 암호화, 접근 제어, 재해복구 등을 갖추고 증적 자료를 철저히 준비하긴 했는데요. 막상 최종 심사 발표회 때나 현장 실사 때 코스콤 금융클라우드에 올라가 있습니다 라고 하면 그 부분은 아예 묻질 않고 그냥 일사천리로 통과가 되었습니다. 코스콤 금융클라우드에 올라가 있으니 어련히 잘 알아서 했겠지 하고 넘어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대신 우리 회사 자체 전산실 운영 부분에 대해서는 꼬치꼬치 캐묻곤 했습니다. 코스콤 금융클라우드는 정부가 요구하는 요건 등을 이미 다 갖추어 놓은 상태라 다른 외국산 클라우드 플랫폼에 비해 상대적으로 수월하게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데이터로 만들어가는 금융 생태계, 저희 한국금융솔루션이 조금이나마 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퍼블릭 클라우드는 데이터가 금융기업 밖에서 다뤄지는 만큼 보안적으로 더 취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세심한 시스템 운영과 보안 관리가 필요합니다. 금융 서비스는 퍼블릭 클라우드를 제공하는 클라우드 업체와 더 긴밀한 협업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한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지, 365일 24시간 동안 다운타임 없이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는지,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지 등 보안과 안전성 모두가 중요합니다. 코스콤 클라우드는 오랜 기간 금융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코스콤과 최고의 IT 기술을 가지고 있는 네이버가 만든 금융기업 전용 클라우드입니다. 강력한 보안과 금융서비스 관리 노하우가 있습니다. 또한 전자금융감독 규정 및 금융권 클라우드 이용 가이드에 따라 그 기준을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희 크레파스 솔루션은 청년에게 금융을 공급하는 플랫폼으로서 보안과 안전성 모두를 갖추기 위해서 금융 클라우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저희 코스콤 금융클라우드 서비스를 홍보 좀 하겠습니다. 네, 코스콤은 금융 compliance를 100% 준수하도록 설계된 데이터 센터 및 통합 컨트롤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메인 센터는 금융중심지인 여의도 33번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국가보안시설 나급으로 지정되어 국가기관에서 엄격하게 통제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콤 보안관제 서비스는 전문 보안 인력에 의하여 24365 자체 보안관제 체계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CC 인증 규격 장비로 구성하여 보안 요건들을 만족시키고 물리적 이중화 등을 통해 고가용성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보안 인증 심사 시에 아주 용이하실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자본시장 IT를 인프라를 담당하고 있는 코스콤의 컨설팅 서비스입니다. 전자감독 규정 준수 및 금융권 라이선스 인허가 등 금융회사 맞춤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클라우드를 포함한 물적 설비와 비즈니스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보안성을 진단하여 금융감독원과 금융보안원에 의해 진행되는 안정성 평가에 대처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라클 DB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DB 인프라 노후화 및 EOS에 대한 이슈를 효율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특히 오라클의 RAC와 같은 고가용성을 동일하게 제공하는 클라우드 DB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형태는 하이브리드 형태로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네, 다음은 작년도에 좀 많이 이슈화됐던 서비스인데요. 대형 공모주 청약이나 증권사 주문 폭증, 그리고 앱 전면 개편, 홍보 이벤트 등에 따른 MTS, HS 접속 과부하 및 지연을 해결할 수 있는 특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어떤 클라우드상의 multicasting 서비스를 완벽하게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통합 모니터링 서비스입니다. 복잡하게 구성된 인프라상에서 동작하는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의 상황을 직관적으로 관제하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실시간 시스템 상황을 포괄적 범주에서 시각적, 분석적 수단으로 관리할 수 있는 통합 모니터링 환경 툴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클라우드뿐만 아니라 기존의 on-premise 환경과 같이 통합하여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요즘 개발자분들이 오픈소스 커뮤니티인 GitHub을 사용 못하면 개발을 못한다는 얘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원래 4월에 금융 분야 클라우드 및 망분리 규제 개선 방안에 따라 오픈소스 and 인터넷 기반의 통합 개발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 예정에 있습니다. 이는 어떤 개발자분들의 어떤 편리성을 확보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세부사항은 저희 코스콤 금융클라우드 홈페이지인 coscom.cloud를 접속하시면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이처럼 코스콤은 금융클라우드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핀테크 기업의 금융 서비스를 안전하게 서비스할 수 있는 클라우드 생태계를 조성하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